공지사항. 안녕하십니까. 신성소방방재산업 대표이사 이우성입니다. 여러분, 매립체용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는 수해조절장치 시스템과 더불어 물의 위치에너지를 이용한 소방방재 시스템들로 포함한 아이템 전부는 전 인류의 평화 창출이 가능한 특허 상품으로서 필수적인 경제산업의 주요 제품의 제목이자 그 기술 분야이므로, 첫째로 매립체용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발행의 계기에 관하여, 하나, 전 인류의 평화 창출이 가능한 특허 상품으로서 필수적인 경제산업의 주요 제품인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의 발행 계기에도 관한 것입니다. 둘째로 매립체용 지뢰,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발행의 목적에 관하여, 첫째, 전기전자부품 제조업, 첫째, 전기전자부품 도소매업, 첫째, 귀금속가공 및 주조업, 첫째, 건설 중장비 제조 및 유통업, 첫째, 디지털 소방장재에 필요한 소방물탱크 제조 및 판매 유통업, 첫째, 산불방지 및 수해조절 분배투입장치 일체, 첫째, 근린생활구역 소방방재 일체, 첫째, 무역출판업. 위 각호의 관련된 부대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매립체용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발행의 목적에 관한 것입니다. 셋째로 매립체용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발행의 수익에 관하여, 첫째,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를 구비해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를 사용하도록 구성합니다. 첫째, 위 각호에 관련된 부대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의 목적에 관한 것에 대하여 소액투자자를 모집합니다. 위 일억 미만의 소액투자자는 이율 플러스 봉급을 매월 지급하도록 합니다. 첫째, 위 십억 이상 투자자는 육 개월 이상 이율 플러스 봉급을 매년 이 회씩 지급하도록 합니다. 이. 위 투자자들에게는 일반 은행보다 더 많은 이율을 지급하도록 합니다.
첫째, 위 투자자들의 사정에 따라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해외 지사에 근무할 사업주와 투자자를 모십니다. 첫째, 위 각호에 관련된 부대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발행의 수익에 관한 것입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